소년체전 양궁 단체 사 강 경기 시작합니다. 자, 오른쪽은 서울특별시, 왼쪽은 경상남도입니다. 충청북도와 경기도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남자 선수 경상남도 이 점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경상남도가 앞서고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 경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른쪽은 경기도와 충청도. 자, 경상남도 남자 선수단 아, 이 세트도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굉장히 어, 유리한 고지에 있습니다. 경상남도 남자 선수단이 일 세트, 이 세트 모두 앞서서 사 대 영입니다. 서울특별시를 상대로 사 강에서 일 세트, 이 세트를 먼저 간 경상남도 남자 선수단입니다. 어, 이제 나머지 경기도 안정적으로 이끌어가면 결승에 진출합니다. 네, 어, 경남 남자 선수들이 서울을 상대로 오 대 일로 결승에 진출합니다. 어, 경기를 시작합니다. 어, 세 세트까지 충청북도가 사 대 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승에서 충청북도와 경상남도가 맞붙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어, 어, 경, 지금, 어, 저희가 경상남도 남자 선수와 맞붙을 팀이 지금 동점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결승에 진출한 경상남도 단체와 맞붙을 선수단이 충청북도가 될지 경기도가 될지 어, 주목됩니다. 첫 번째 선수 쐈습니다. 어, 지금 선수당 한 발씩 쏴서 어, 결승 진출 여부를 결정합니다. 두 번째 선수. 자, 왼쪽은 충청북도, 오른쪽은 경기도입니다. 세 번째 선수. 네, 어, 모두 마쳤고요. 아, 지금 경기도 선수단이 지금 환호하고 있습니다. 어, 자, 분위기상 지금 경기도 선수단이 어, 결승에 진출하는 것 같은데요. 한번 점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아까 분위기상은 경기도 선수들이 환호를 질렀었는데요. 지금 아주 주의 깊게 측정하는 거 보니 어, 갑자기 충청도 선수단이 지금 어, 얼굴에 미소를 띠고 있습니다. 자, 자, 어, 자, 충청도 선수단 오 점, 어, 경기도 선수단 사 점으로 충청북도 선수단이 결승에 진출해서 어, 경남과 맞붙게 됩니다. 소년체전 양궁 단체 결승 경기를 시작합니다. 자, 남자는 경상남도 선수단이 일찌감치 결승전에 올랐고요. 충청북도 선수단이 경기도 선수단을 연장에서 꺾고 결승에 올랐습니다. 지금 어제 기록 경상남도 선수단이 일 위, 경기도 선수단이 이 위였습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 지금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는 경상남도 선수단이 되겠습니다.
예상과 달리 충청북도 선수단이 첫 세트를 가져갑니다. 어, 자, 첫 번째는 충청북도가 앞서고 있고요. 자, 두 번째 경기 개인당 두 번씩 화살을 쏩니다. 자, 그렇지만 자, 어제 어, 기록 경기와 그리고 오늘 사 강 통과에서는 경상남도가 앞서고 있어서요. 지금 경기가 어떻게 될지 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자, 그 옆에 오른쪽은 어, 경기도의 삼, 사 위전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어제 기록 경기에서 이 위를 했죠. 아, 여기도 이변입니다. 그런데 첫 세트에서 한 점 뒤지고 있습니다. 어제 기록 경기에서 일, 이 위를 했던 경상남도, 경기도 결승과 삼, 사 위전에서 상대편에게 한 점씩 내주었습니다. 네, 점수를 확인하고, 네, 점수, 아, 네. 어, 이 세트 경상남도 선수들이 이겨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아, 경기가 계속 흥미있어집니다. 어, 첫 번째 세트는 충청북도가 가져가고요. 두 번째 세트는 경상남도가 가져갔습니다. 어, 세 번째 세트 아주 중요한데요. 자, 첫 번째 선수 두 번 쐈고요. 자, 두 번째 선수. 자, 첫 번째 쐈고요. 자, 두 번째 화살. 네, 쐈습니다. 네. 세 번째. 네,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동점이라서 여기에서 어, 앞서가는 팀이 우선은 어, 우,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아, 지금 동점인 상황에서 마지막 세 번째 선수의 두 번째 화살 경기를 마쳤습니다. 네, 점수를 확인하고 활을 뽑고 있습니다. 자, 어느 쪽에서 네, 아, 경상남도 선수단이 삼 세트를 가져와서 금메달에 더 가까워졌습니다. 아, 네, 경상남도 남자 단체 세 번째 세트를 가져와서 금메달에 지금 가까워졌습니다. 자, 삼, 사 위전 볼까요? 삼, 사 위전은 경기도 선수단이 어, 한 세트를 가져와서 동메달에 더 가까워졌습니다. 네, 결승 마지막 사 세트가 시작됩니다. 어, 오른쪽은 삼, 사 위전, 왼쪽은 결승전이 동시에 진행됩니다. 결승전에 진출한 경상남도 그리고 충청북도, 경상남도가 일 세트를 내주고 이 세트 가져오고 삼 세트 가져와서 이 점 앞서고 있습니다. 이제 동점이거나 아, 사 세트를 이기면 우승이고요. 거꾸로 어, 이번 세트를 내주면 연장전을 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선수가 쐈고요. 두 번째 선수 쏩니다. 자, 오른쪽은 경기도 선수단이 한 세트 앞서고 있는 가운데 삼, 사 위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결승 경상남도 충청북도 마지막 선수. 어, 자, 시를 당기고 첫 번째 발을 쐈습니다. 자, 충청북도 선수 아주 신중하게 어, 경기를 진행하고 있고요. 경상남도 선수 세 번째 선수. 아, 자, 어, 많이 긴장되는 것 같습니다. 어, 자, 활을 내려놨다가 다시 한번 준비를 하고요. 마지막 결승 마지막 활시를 당기고 쐈습니다. 아, 지금 아, 분위기가 좋습니다. 네, 어, 이 분위기는 지금 거의 금메달, 경상남도 선수단이 금메달을 어, 확정 짓는 순간으로 보입니다. 네, 금메달을 따고 어, 자리로 돌아오고 있는 경상남도 선수단 왼쪽 보이고 있습니다. 오른쪽 어, 충청북도 선수단 은메달을 확정지었습니다. 아, 자, 경기도 선수단이 모이는 거 보니까 분위기상 분위기는 지금 동메달 분위기입니다.
아, 그 심판이 지금 굉장히 어, 아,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자, 자, 어, 자, 어디가 우승일지 아직 결정이 안 된 모양입니다. 자, 아, 경기도. 아, 경기도 선수단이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아, 자, 어렵게. 네. 남자 경기도 동메달, 충청북도 은메달, 그리고 경상남도 금메달을 획득합니다. 여기는 진주종합운동장 양궁 경기장입니다.
삼 위 경기도 정시우, 윤호수, 최준혁, 안은찬 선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위 충청북도 오승준, 김승현, 서준영, 주영진 선수입니다. 일 위 경상남도 경승민, 최윤찬, 서준호, 장민호 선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우승한 선수들은 상장 케이스와 메달 케이스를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선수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어, 여기는 진주 종합운동장입니다.